내가 이렇게 자극이 알러지 있잖아. 여기에 넣어놨더니 이 핸드폰이 배를 이렇게 다 때려가지고 얘가 <laughs> 알러지가.
배고프다. 깜짝아.
물티슈 한 개만 주시겠어요? 감사해요.
잠깐, 김밥 왜 이렇게 커?
응, 그래서 내가 한 줄 먹자는 거야.
아! 완벽히 칼질이 되어 있지 않아.
헉, 진짜?
아!
그런 결함이. 안 돼. 먹을 때마다 김밥이 터지는 불상사가.
아! 아.
응, 이건 좀, 어?
달아?
실론티 짭퉁이다. 공원에서 나온 거네?
먹어보자.
맛있어.
업소용인가?
그러게. 맛있다. 우리 실론티 좋아하잖아요?
응.
이거는 잘 쪼가졌다, 그래도.
뭐 못생겼어?
응.
음.
여기 진짜 맛있다고. 안 먹어.
너무 뜨거워.
조심해서 먹어야 돼.
아, 신규 오픈이구나. 저번에 왔을 때는 없었던 것 같았는데, 그죠? 너무 예쁘다.
왜 어떻게 다들 알고 봐?
알람 구독을 하면은 알람이 안 오나?
그냥 유튜브 들어보면
아, 그냥
다들 손 소독제 하실?
네. 아, 아니야, 이 사람
뭔가 되게 좋아 보여.
구독되어 있는 거 바로 들어가면 바로 나와.
냄새 개치야. 약간 호우로 갈.
아, 알람, 알람, 알람. 맞춤 설정.
아니, 그 알코올 향이 확
아,
이게 좀 심해 처음에.
맛있네.
이렇게 하면 연락.
다 같이 모아서 사진 찍으실 겁니까?
그래. 네, 찍으세요.
아, 저는 이미 헌것인데요. 저는 이미 헌건데 뺄게요.
빼주실래요? <laughs> 아니, 아니, 빼지 마, 빼지 마. 그냥.
아니야. 너네 셋이 만난 것처럼 해.
늦어놓고 늦은 사람들끼리 셋이 만난 사람처럼 해. 난 간 것처럼.
헌거 조금 옆에다 넣어줘.
난 집에 열받아서 집에 간 것처럼. <laughs>
아, 내가 빵 먹으려고 집에 안 갔다.
어쩔 수 없이.
아, 여기 야외도 많이
어, 왜 안 차고 왔냐?
어, 그러네.
너 맨날 이렇게 열심히 안 차고
어.
나 일할 때만
나오니까 안 오르는 거 아니야.
아!
나 일할 때만 열심히 차.
맞아. 그래서 칼로리, 맨날 활동 칼로리만 겁내놓고 운동은 안 하고.
<laughs> 어.
오빠 의견 따위 묻진 않는다.
없어. 그래서 이번에 사진 그래도 많이 찍지 않았어?
안 되겠다. 슬프다. 이러면서.
아가씨가 찍어줬어.
해야지. 반반인데 더 비싸지는데 당연히 해야지.
망할 수도 있잖아.
그래도 성공했을 때 엄청 더 비싸지잖아. 그럼 당근해야지.
더 싸지면은.
더 싸지면?
음,
그럼 더 싸지는 거지.
뭐래.
완전 헬보이가 따로 없네.
이거는 불고기 와퍼, 이거는 신제품 무슨
모짜 치즈 와퍼?
아니 그 이름이 사실 아니고 뭔지 모르겠어. 아무튼 응.
응, 어쩌구 와퍼. 치즈 들어간 어쩌구 와퍼.
아, 그렇습니다.
오키 오키. 그리고 까르보 불닭볶음면.
불닭 꿀조합이죠.
한 제품 먹어봐.
아, 누가 이렇게 잘 잘랐지?
햄버거가. 베이컨도 들었네.
아, 맛있겠다.
대박 맛있는데?
응,
맛있지?
응. 맛있어. 음.
엄마는 불고기 드시고 계신 거예요?
아니, 엄마도 그거 드시고 계셔.
음,
음.
이거 뭐?
콜라요.
어, 정과장. 아, 갑자기 왜 전화를 해, 무섭게.
음.
You are protecting yourself.